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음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마가복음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마가복음 1장 1절의 시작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주저하지 않고 곧바로 이 복음서의 주제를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마가복음은 고난받는 종으로서의 예수님, 또 희생하시는 종으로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그러한 복음서입니다. 전체 분량의 40%가 이 십자가 고난을 말하고 있을 만큼 예수님께서 받으신 그 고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받으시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강조하는 것은 이 마가복음의 기록 목적과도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1차적으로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당시의 상황을 본다면 이 로마 교회의 상황은 폭군이었던 네로 황제에 의한 이 박해가 일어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죽음의 위협 앞에서 당당하게 신앙을 고백하고 그리스도를 따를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이 꺼질 위험에 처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그리스도인들을 격려하고 그들에게 신앙의 용기를 북돋아 주기 위해서 자신의 복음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마가가 말하고 싶었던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래서 본문 1장 1절은 정말 간단하고 단순하지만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고 그리스도께 대한 신앙 고백에 대해 견고히 서도록 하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특히 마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들을 행하셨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백되어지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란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래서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그러한 말입니다. 마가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또 곧 오실 메시아라고 1장 1절 시작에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메시아는 어떠한 메시아입니까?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시는 메시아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 다 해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구원을 위한 복음을 드려야 하는 그 필요를 채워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오셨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종으로서 고난당하신 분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시지만 오히려 종으로서 사람들을 섬기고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대속물로서 희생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는 그 뒤에 바로 이 세례 요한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구약의 선지자 이사야와 말라기의 예언을 성취시킬 메신저인 이 세례 요한을 등장시킴으로써 예수님을 향해 조명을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자 그 즉시 자신의 자리를 예수님께 넘겨드렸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이정표와도 같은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자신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증거되어야 합니다. 복음의 시작이 바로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드러나야 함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오늘 마가도 자신의 이 복음서를 썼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길 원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드러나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